우와! 오늘은 스포티파이 아일랜드의 아우라를 얻으러 갈 거야. 리미티드 수량은 만 개야. 게임에 들어와서 여기 앞에서 펫을 입양해주면 돼. 다양한 펫을 얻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백 개의 별이 필요해. 별을 얻기 위해서는 여기 포탈로 들어가서 시간 안에 결승점에 들어가면 돼. 이제 앞으로 가서 다음 펫도 입양해주고 계속 끝까지 가서 총 여덟 마리의 펫을 입양해주면 돼. 이제 여기 오비 점프맵으로 가서 점프맵에서 제일 위로 올라가야 해. 맨 위에 있는 알에서 펫을 입양해주면 돼. 이제 마지막 펫을 얻으러 갈 건데 파도가 있는 포탈로 이동하면 돼. 여기에서 게임을 플레이해서 파도를 타고 결승까지 가면 돼. 그러면 이제 알이 나오는데 펫을 입양해주면 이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. 다시 오비 쪽으로 가서 주황색 선물 포장을 풀어서 아이템을 얻으면 돼. 아우라는 항상 멋있는 것 같아. 구독, 좋아요 눌러줘.